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십이월은 큰 신고나 납부가 있는 달은 아닙니다. 하지만 방심하시면 안 되겠죠? 이제 곧 사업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월 부가세 신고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에요. 신고에 앞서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? 사업하시느라 바빠서 일일이 챙기기 어려우신 줄 압니다. 그래서 저희 청아는 일월 오일에서 구일 사이에 매입 매출장을 싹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. 혹시 빠진 매입 세금계산서 없는지 꼭 챙겨주세요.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는 십이월입니다. 절세의 기본, 그 키워드 바로 증빙이죠. 증빙 잘 챙겨라. 증빙 없으면은 비용 처리 안 된다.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 도대체 뭐가 증빙인 걸까요? 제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카드입니다. 신용카드, 체크카드는 홈택스에 등록만 해두시면 자동으로 내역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해외에서 결제하신 내역이 많다고 하신다면 카드 엑셀 요청하셔서 저희 쪽에 보내주세요. 두 번째, 현금으로 지출하시거나 계좌이체 하신 매입 내용이 있으신가요? 이때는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챙기셔야 되세요. 세금계산서, 계산서, 현금영수증, 삼만 원 이하의 간이영수증, 마지막으로 인건비 신고까지, 여기까지가 적격증빙입니다. 단순히 계좌 이체한 내역이나 거래 명세서 받은 것만으로는 비용 처리가 되지 않으니까요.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항목들 꼼꼼하게 챙기셔야 절세하실 수 있겠죠. 저희 청아는 세금 큐레이터로서 십이월에도 사장님의 든든한 절세 파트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